안녕하세요. 도움유학원의 필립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처음 소개하는 지역의 렌트 영상인 것 같아요. 어, 지역 이름은 Dutton Park라는 곳이에요. Dutton Park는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city에서 남쪽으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어, city, westend, Dutton Park 이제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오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city와 근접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가 이 집을 렌트를 하게 된 이유는요. 저희 손님은 따님이 브리즈번 세컨더리 State College를 다니게 돼서 그 근처에 있는 아파트를 원하셔서 저희가 이 집을 구해드렸어요. International student를 받는 학교가 주변에 공립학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이제 high school이기 때문에 저희 손님들은 또 이제 primary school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그 여기는 primary school이 이 동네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 생소하신 동네일 겁니다. 하지만 자녀분이 이제 한 오, 육 학년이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굉장히 가까운 어, 사립학교는 있습니다. 학교 이름이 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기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세인트 로렌스 College라는 학교입니다. 세인트 로렌스 College는 오 학년부터 입학이 가능하고요. 십이 학년까지. 그리고 학비는 일 년에 한 삼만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예, 학교는 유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학교는 그 정도 선이라는 거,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유닛은 fully furnished고요. 그리고 삼 층인 삼 층 아파트에 삼 층에 있어요. 삼 층 아파트인데 리프트가 있습니다. 다, 다행히. 네, 그래서 리프트 타고 올라오시면 되고요. 삼 층인 아파트가 한 세 동, 네 동 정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가격은 육백 불입니다. One bed의 living area가 있는 그런 유닛이 육백 불. 조금 비싼 느낌이 있는데 fully furnished라는 거, fully furnished면 한 오십 불에서 백 불 정도 더 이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뭐 한 일, 이 년 정도 거주하실 거면은 가구 사셨다가 또 파시고 이게 일이기 때문에 그냥 fully furnished 딱 살고 나가시고 하시면은 좀 편하시잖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영상 한번 싹 찍었는데요. 없는 건 빼고 다 있어요. 없는 거는 딱 보니까 이제 티비 정도인데 티비는 요즘에 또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없는지 트렌디하게 <clears throat> 뭐 티비는 뭐 얼마 안 하니까 오셔서 그냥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채광에서도 그렇게 크게 문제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living area에 있고 어, 방에도 있으니까 룸에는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데는 다 있기 때문에 뭐 더위에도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조금 걸리는 게 발코니에서, 여기 아파트 발코니에는 모기장 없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여기 발코니 넘어서면은 푸릇푸릇한 이제 그런 나무들과 이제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발코니를 열어놓으면은 조금 벌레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다 열리는 도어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열리는 도어이기 때문에 자연 채광도 받고 환풍도 하면은 좋잖아요.
근데 벌레 때문에 좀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벌레는 밤에 들어와요. 그래서 아침 일찍, 그리고 뭐 이렇게 해가 쨍쨍할 때는 벌레들이 잘 안 들어오니까, 아, 더울 때는 파리들이 좀 들어옵니다. 예, 그럴 때 외에는 조금 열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집의 진짜 장점은 학교와 거리가 걸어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이 아파트 내려가면은 그냥 학교가 보입니다. 딱 학교 딱 그 명패가 딱 보입니다. 예, 제가 이따가 내려가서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바로 건너편에 트레인 스테이션 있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 있고요. 예, 시티와의 근접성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해 보면 단점, 단점은 주변에 공사하는 데가 좀 있어요. 그래서 공사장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집에서 사, 사시는 데는 문제가 없. 하지만 나가서 이렇게 조금 동네에 돌아다니시면은 좀 공사 현장들이 있다. 소음은 제가 지금 한 세 시 정도 되거든요. 두 시 반 정도 되는데 여기 발코니에서 찍는데도 공사 소리가 조금 들리긴 해요. 근데 그게 되게 막 여기서 책 읽고 그러면은 좀 거슬릴 것 같긴 한데, 뭐 여유 즐기면서 핸드폰 보고 그런 데는 문제 없는 소음 정도입니다. 물론 집에 들어가셔서 문 딱 닫아 놓으시면은 이런 소음은 아예 안 들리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여기 봤을 때 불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은 쇼핑센터가 바로 근처에 없어요. 그래서 장을 보러 가실 때 차 타고 한 칠 분 정도 울룽가바라든지 웨스트엔드에 있는 그 슈-, 슈퍼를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예, 불편한 점은, 예, 그러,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학교가 얼마나 가까운지 그리고 주변 분위기 한번 싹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여기가 이제 아파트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 앞으로 쭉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건너편에 여기가 이제 자전거 도로예요. 자전거 도로 만드는 거예요. 자전거 도로. 이렇게 뭐 공사 현장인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소리 하나도 안 나죠. 뭐 그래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이제 바로 이제 길 건너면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학교입니다. bsssc라고 있죠? 저게 이제 학교예요. 제가 줌인 해볼게요. bsssc. 예. 바로 이게 학교입니다. 예. 이, 지금 이제 보이는 게 제가 렌트를 한 아파트 단지고요. 네, 굉장히 가깝죠. 걸어서 진짜 오 분이죠.
자, 여기 집 내부입니다. 여기는 지금 fully furnished예요. 그래서 입구부터 이렇게 액자 같은 것도 집 오너가 이렇게 이쁘게 잘 걸어 놓은 것도 있고요. 바로 앞에 이렇게 신발장을 깔-, 깔끔하게 신발 수납할 수 있게 이쪽 보시면은 문 앞에 바로 신발장도 이렇게 있어요. 와, 신발이 하나, 둘, 셋, 여섯 개, 육, 삼, 십팔, 한 열, 열여덟 켤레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신발 수납장 사이즈가 있고요. 현관이랑 복도랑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이렇게 문 딱 열면은 누가 보이지 않, 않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좋은 것 같고요. 어, 또 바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는 냉장고, 그리고 laundry 이렇게 있어요. 네, 그 옆에는 바로 작은 방이 있어요. 바닥은, 어, common area는 이렇게 저기 키친까지는 타일로 돼 있고요. 방들은 다 이렇게 카펫으로 돼 있습니다. 작은 책상도 있고 수납장도 있고요. 수납장이 여기도 있고 이제 또 저기도 있네요. 이렇게 크게도 있고, 그리고 방에 에어컨 있고요. 실링 팬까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수납장이 이렇게 있어요. 수납 공간이 one bed 아파트인 것 치고는 되게 수납 공간이 많네요. 화장실도 꽤 널찍합니다. One bed 치고는. 이렇게 꺼내서 쓸 수 있는, 아, 그런 샤워실이고요. 네, 수압 문제 없습니다. 뭔가 블랙이랑 화이트 이런 느낌이라서 집도 깔끔한, 디자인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지금 냉장고가 불이 들어와 있어서 시원하네요. 네, 그리고 키친이 이렇게 일자로 쭉 돼 있는 형태고요. 또 왔으니까 가스 확인 해봐야겠죠? 네. 가스 잘 됩니다. 요리할 때 하는 팬인데요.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이런 것들은 보시면 여기 떨어져 있거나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entry condition report에 보고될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네. 나중에 저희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아, 역시 튜브는 항상 아쉽게 작습니다. 그리고 거실입니다. 따라단. 거실에 에어컨 있고요. 뭔가 되게 모던하고 이쁜 것 같아요. 일 년 정도, 일, 이 년 정도 사실 거면은 이런 furnish, furnished 아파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구를 샀다 팔았다 하는 그런 수고를 이제 덜 수 있으니까. 좀 단점은 여기 보시면은 청소를 하긴 한 것 같은데 조금 사용감들이 있어요. 이런 소파는 좀 크기를 재신 다음에 커버를 씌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티비는 없네요. 티비는 없고요. 티비는 뭐 여기다가 사서 놔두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밖에가 이렇게 발코니가 어, 푸릇푸릇합니다. 밖에서 여기다가 또 야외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뭐 저기 <laughs> 못 쓸 것 같은 야외 테이블이 있긴 하지만 야외 테이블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또 책도 읽고 좋은 시간, 또 이렇게 사색하는 시간 <laughs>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야외, 집에서 보이는 야외 풍경이 이렇습니다. 집이 되게 이뻐요. One bed 치고 되게 넓고 공간이 되게 넓잖아요. One bed가, 이런 one bed가 진짜 많지가 않은데 되게 쫙쫙 잘 빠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집이 구조가 이렇습니다. 개방감이 엄청 있죠. 통창으로 돼 있어서 베란다에서 방 쪽으로 보이는 샷입니다. 여기는 가장 옥상에 위치한 바베큐장입니다. 바베큐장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